출발. 오. 드래그. 3시부터 가능하고 3시부터. 오, 이건 되는 건가? 양치. 오, 슥. 얼굴도 이렇게 닦아. 아, 여기 있네. 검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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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 안녕하세요. 힐인가? 힐씨. 깨어나셨네요. 맞습니다. 기억나세요? 성함. 성함 아까 전에 봤죠? 성함 로버트. 성함은 로버트. 아마도 선택을 하세요. 아니요. 는 아무것도 안 되네. 상자, 화분, 화초. 어? 액자? 액자에 가깝네. 슝슝슝. 저녁 시간이네요. 다음에 약을 먹고 나서 마실 걸로 넘겨. 그렇지. 저 시간인가? 여가 활동이네. 짜잔. 오! 근손실. 근손실. 숄더 프레스. 어? 1번밖에 안 하네? 다음이 숙면. 잘락 말락.
We met at the usual spot, just staring at the table.
테이블.
I was stressed out, turning all the stuff in the same direction.
나는 모든 물건을 같은 방향으로 돌리고 있었다. 다 그냥 같은 방향으로 만들면 되겠지? 요렇게. 오케이.
I took a sip.
잠들 것 같아. 꿈뻑, 꿈뻑. 잠들 것 같지, 꿈뻑. 마셔.
Finally, she arrived.
드디어.
She looked tired, but beautiful as ever. She looked away.
다른 곳을 바라봤다.
Not a good sign.
이 눈동 일로 일로 슥슥슥슥슥. 다른 곳. 여기.
I don't think we should see each other anymore. I've decided to go away for a while.
선탕.
I tried to touch her hand, but she pulled away.
차인 게 분명해 이거는. 띵. 이. 덥석. 오.
And then she was gone.
그리고 떠나버렸다.
I didn't know what to feel.
불쌍한 녀석. 또 한 모금 마시고 싶다고 하겠지. 어, 아니네. 오! 오. 잘 잤다. 잘 잤다. 오늘 할 일은 똑같네. 일단 음료수 한 잔 싹 마셔주고, 원래 단 거는 커피랑 같이 마셔야 돼. 한 모금? 줘. 한 모금? 한 모금? 다 마셔. 그치. 변기통. My god. 똥 더 싸네. 오! 어? 스토커 아니야? 오, bird. 저런 거 싫어. 닫아. 기분 나쁘니까. 저녁. 주는 대로 다 주나? 그러면 감티. 좋아요. 오케이. 감자칩. 착착착착착착. 좀 몇 개 먹고 또 뿌려. 밑에까지 잘 양념 배이게. 또 뿌려. 또 뿌려. 금소실. 톡, 톡, 톡. 힘주지 말고 갖다 댄다는 느낌으로. 인정. 좀 잘하는 듯. 떨구면 어떻게 되지? 헉? 오! 끝났어. 아, Good night. 세모이. 오케이.
I had to stay focused on the road.
잠깐만.
A red light, a beggar walked up to the car. I rolled down the window.
끼끼끼.
I gave her a coin.
왜? 왜 줘, 왜 줘, 왜 줘? 이, 덮고 살아야지. 이, 줄까 하면서 안 주고, 줄까 하면서 주고, 안 주고, 줘야겠다.
I entered the code.
3. 야, 이 정도면 털리겠다, 야.
You are late. Come in. My boss tightened his tie.
쪽. 자네 많이 늦었구만. 쇽.
Hill, you are late. Go to your station.
오, 네. 1번. 오! 오! 오, 오. 아, 일로. 오케이. 감자. 오, 손 뭐야? 오! <gasps> 누르면 안 되는 버튼이야. 하지만 이런 걸 보고 지나칠 수가 없지. 아, 꾹 눌러야 돼? 오케이. 오, 눌렀어.
My boss pulled his helmet down.
자, 내가 눌렀다.
You are fired. Get your stuff.
쓱. 이것도 챙기고 다 챙겨. 이런 거지 같은 것. 뭐야? 젊었을 때 사진? 커플 사진. 좋았어. 이런 곳에서 저는 더 이상 일을 하지 않겠어요. 오, 수염이 자랐어. 오, 이거 연도. 위, 네, 네 개. 뭐지? 이렇게 되네. 1, 2, 4, 1, 1, 3. 됐다. 아씨, 되게 오래 걸렸네. 오씨.
I was watching TV.
TV. 내가 다니던 회사. 여자가 죽었다는 기사인 것 같아. 탁구. 오! 여친이네? 걔가 죽은 건가? 오! 오!
오, 뭐야 이게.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자면? 더 이렇게 자세히 볼 순 없나? Oh my god.
She died. What happened to her?
오, 오, 누가 왔어. 그럴 기분 아닐 텐데.
Hello, Mr. Hill? Please open the door.
그럴 기분 아니에요. 가세요. 에휴,
Thank you.
열어줘야지 뭐.
For your loss, please accept our gift.
오, 선물.
The leaves were moving. Thank you.
오, 움직여.
Do you mind filling out this questionnaire?
혹시? 캐릭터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 되는구나. 아, 그게 맞겠지? 매우 좋지 않지. 그다음에 기분 별로였고. 낚시를 좋아하나요? 아니요.
Thank you. Please take my card if you ever need any help.
이번엔 뭘까? 어? 이걸 내려. 여기 열쇠가 있는데? 어? 뭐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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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 그래요? 어, 어, 열어. 딱딱. 모양에 맞게. 석, 쇽, 쇽, 쇽. 오케이. 아, 이런. 퍼즐 되게 어려울 것 같아. 이렇게 하고. 어? 잠깐만. 어, 됐다. 오, 뭐야?
으, 뭐야 이거. 오! 오! 마지막 경고를 무시해버렸어. 진정제. 하나, 둘, 셋. 오!